인쇄물이에요. Language focus. 자, 관계대명사 what인데 선생님 이걸 뭐라고 그래?
선포관대.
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그래서 선생님이 선포관대라. 왜 굳이 이름을 그렇게 붙였는지 보여줄게. 자, 나는 기본적인 관계대명사를 이렇잖아. I have a bag. 나는 뭐가 있어? 가방이 있지. 맞죠? 맞나요? Which is strange. 뭐요?
이상.
나는 좀 이상한 가방이 있다. 그래서 여기 있는 which is strange가 앞에 있는 뭐 a bag이라는 선행사를 꾸며주죠.
네.
그래서 우리 뭐라 그래? 이거를 관계 예, 명사 절이랍니다. 그래서 이른바 얘를 또 왜 형용사절이라 하죠?
꾸며줘.
맞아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아까 선생님 말했잖아. 영어라는 언어에서 명사를 꾸며주면 다 이름에다가 형용사 어쩌고저쩌고 붙여요. to부정사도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a broken car 했을 때 그 broken은 뭐야? 부서진이라는 과거 분사잖아. 근데 그거를 뭐라고 그래요? 형용사라고 그러죠. 왜? 자동차를 꾸며주니까. 그래서 명사를 어쨌든 앞이든 뒤든 꾸며주면 다 뭐라 불러? 형용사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절을 형용사절이라는 거. 왜? 앞에 있는 뭐? 이 명사를 꾸며주거든. 그치? 이 파란색으로 칠한 명사 우리 뭐라 그래? 선행 명사야, 사실은. 알겠나? 근데 우리는 줄여가지고 어떻게 해? 선행사지만 사실은 모두 다 명사라고 보면 되는데 왜 선행 명사라고 하지 않고 자꾸 형용사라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알아요?
네. 엄마.
맞아요. She made him smile. 자, 보통 잘 안 웃던 어떤 남자가 있었어. 스크루지 아저씨처럼. 보통 안 웃던 남자를 어떻게? 그녀가 그를 어떻게 웃게 만든 거야. 근데 which was unusual. 무슨 말이야? 아, which was a miracle. Miraculous.
읽어봐. 시작. She made him smile, which was miraculous. 여기서는 여기 which가 선행사가 누구야? 사람이 아니지.
네.
뭐니? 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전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명사가 아니잖아. 앞문장 절 또는 앞문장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선행사가 되기 때문에 문법 공부할 때 굳이 선행 명사 명사 하지 않고 뭐라 하는 거야? 선행사라고 하는 거야. 왜? 명사만 있는 게 아니니까 뭐도 있어.
아니야.
문장 전체도 선행사가 되기 때문에 선행사라고 하는 거야. 알겠나?
네.
여기 적용해도 되고 저기 적용해도 되니까 어떻게? 명칭을 저렇게 한 거야. 알겠죠? 기본적으로 이게 가장 쉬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이거를 주격이라고도 하죠. 왜요?
주어가
예, which를 딱 기준으로 보면 동사는 있지만 뭐가 안 보여? 사이에. 주어가 안 보이지. 왜? 누가 그 역할을 하니? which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그래? 없는 것이 벽을 결정한다.
벽을 좀.
오케이? 그래서 I have a bag, which is strange. 그래서 가방이 있는 가방이 어떤 가방? 이상한 가방인 거야.
가방.
알겠냐? 그러면 결국 선행사가 있고 관계대명사 있는 게 가장 평범한 거다.
일단 miraculous가 무슨 뜻이?
기적적인. Miracle 아니야? Miracle.
Miracle stone.
아, 참 여기서 민주야 이거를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뭐로 바꿔도 돼? that으로 바뀌어도 됩니다. 오케이? 이거는 이해하자. 자, 밑에는 읽어볼까요? 시작. I have what is strange. 자, 이 둘을 비교해봐. 같이 I 있죠? 둘 다 뭐가 있어요? I가 있죠? have도 있죠? 여기 있는데 여기 없는 게 뭐야?
선행사.
Bag이랑
Bag이 밑에 있어 없어? 왜냐면 얘를 관계대명사라고 했을 때 관계대명사 앞에 뭐가 없니?
선행사.
선행사가 안 보이지?
네.
또 얘는 없는 똑같잖아. 얘는 뭐 없어요? 주어 없죠?
네.
얘도 주어 없죠? 그렇죠? 중요한 건 뭐가 없는 거야? 뒤에 없는 건 똑같은데 뭐가 없는 게?
선행사.
예, 선행사는 얘는 선행사겠지만 얘는 있어 없어? 없어. 왜 그럴까? 얘가 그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봐. What은 the thing that, what은 the thing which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What은 the thing that. What은 the thing which.
그러면 the thing이 당연히 뭐가 되는 거니?
The bag.
선행사가 되는 그렇죠. 위에 나오는 the bag이 되는 거예요. A bag이 되는 거죠. 위에서는 a bag이지만 얘는 그 a bag이라는 것 대신에 the thing이라는 것으로 지금 표현한다. 그리고 뒤에 있는 that은 관계대명사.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해서 what이 저렇게 놔둬도 돼요. 해석은 달라져요. 똑같지는 않아요. 자, 위에는 보면 어떻게 해요? 나는 이상한 가방이 있는 거고 얘는 나는 이상한 것이 있는 거야.
이상한 가방이 것.
선포관대 해석을 할 때 우리가 것이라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다? 선행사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구분할 수가 있는 거야. I have a bag which is strange. I have what is strange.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를 좀 해요. 구조적으로 얘는 뭐가 있고 얘는 없지. 얘는 또 주어가 없지. 얘도 주어가 없지. 그럼 얘는 뭐가 더 없는 거야? 얘는 주어만 없는데 얘는 선행사마저 없는 거야. 그래서 얘가 그거를 포함하고 있어서 무엇을 뭐로 표현한다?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그럼 얘를 the thing that, the which를 바꿔서 읽어봐. I have the thing that is strange. 이러면 아무 문제 없죠. 선행사도 있고요. 관계대명사 있고요. 이게 선포가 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런 것도 지금 이거 학교 선생님이 했던 거 내가 설명해 줘요. 이건 또 학생이 잘 몰라. 봐봐. 자, 소리 내겠습니다. 시작. The book that I read shocked me.
Red shop.
뭔 말이야? 내가 읽었던 그 책이 나를 충격을 줬다. 맞죠?
네.
문장 주어, 문장 동사, 문장 목적어.
목적어.
여기 있는 네모칸은 뭐다? 관계 대명사, 절. 오, 지금 쌤 말한 걸 딱 해. 왜 여기 갖다 놔? 꾸미고자 하는 선행사 뒤에다 갖다 놔요.
생사.
뭘 꾸미는 거야, 우리가?
부.
나를 꾸며, 책을 꾸며?
책을.
책을 꾸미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읽었던 책이죠. 무슨 격 관계대명사입니까? 주어가 보이네?
목적격.
그럼 이걸 100% 목관대인 거야.
근데 뒤에 목적어 있는 거 아니에요, me가 목적어.
어디? 아니, 그 전체 문장의 목적이죠. 얘들아, 여기 I와, 잠깐만, 여기 I와 여기 read와 me는 상관이 없어.
얘는 어디 붙어 있는 거야? 여기 붙어 있는 거야. 전혀 다른 거야. 얘는 바깥에 더 큰 세상이야. 얘는 개구멍인 거고, 얘는 들어봐. 주절의 동사, 주절의 목적은 거야. 아무 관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들어온다는 게 이제 쉽지를 않아요. 알겠어요?
예. 저도 진짜 뭐야.
그래서 내가 많은 읽는 그 책은이죠. 그럼 일단 뭐가 있어요? 이게? 선행사가 있죠.
네.
맞죠? 그리고 관계대명사도 있고 목관대도 있죠. 그렇죠? 이게 정상적인 가장 기본적입니다.
여기서 근데 What I read.
여기서 뭐라 하는 거야? What? 그렇죠. What I read
Read.
shocked me. What I read shocked me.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읽었던 것 맞나요? 내가 읽었던 것이 나를 충격받게 했다. 맞죠? 위에 보이는 건 일단 that I read는 똑같은데 뭐야? The book was을 뭐로 만든 거야? The book that을. 자, the book that을 what으로 퉁친 거죠.
What으로.
맞나요? 일단 어떤 생각이 들어? 항상 영어는 경제적으로 적게 말해서 똑같은 의미가 전달되는 건 그걸 걔네들 목적이잖아.
네.
그러면 목적이 성공했죠? 문제가 뭐냐?
뜻이 what이 뭔지 모르는.
이걸 손으로, 그렇죠. 책을 손으로 보여주면서 what I read 하면 되는데 그 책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what I read 하면 읽었다는 건 알겠지만 뭘 읽었는지를 모르겠죠. 그래서 이게 좀 더 정확한 정보다. 그래 되면. 그러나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선포 안 되지. 맞나요? 그런데 얘가 근데 아까 말했잖아. 굳이 바꾼다면 얘를 어떻게 바꿔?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다. 그럼 내가 어떻게? 내가 읽었던 것이겠죠. 맞나요?
예.
내가 읽던 것이 나를 충격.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만일에 이렇게 설명을 하셔야 되는 거야, 학교에서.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야. 자, 학교님 뭐라고 그랬어? 나를 놀라게 한 건 폴의 태도였다. 맞나요? 맞죠? The thing which shocked me 뭐야? 나를 놀라게 충격받게 했던 그것은 뭐다? 폴의 행동이야. 그러니까 what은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인 거야.
나는 뭐야? 못 믿는다. 뭐를? 너가 나에게 한 것. 읽어보세요. you가 뭐야? 주어진 told를 몇 형식? 사형식.
사형식.
뭐 나와요?
아우.
I였으면 뭐가 나와야 돼? 뒤에.
디오.
뒤에 있어 없어? 뭐 얘가 그 뒤옷을 했잖아. 그래서 목관대가 된 거지. 자, 읽어볼까? I don't believe what you told me.
I don't believe what you told me.
밑에는요. This is what 뭐야? 이것은 내가 그 가게에서 산 거다. 여러분, is가 무슨 동사예요?
것이.
이형식 동사예요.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보어.
보어가 나와야 되는데 있어 없어? 없죠. 무엇을 기준으로? 오른쪽 보세요. 샀어. 사면 뭐 나와야 돼? 산 물건이 나와야 되잖아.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어도 없고 목적어도 없으니까 선포관대 what은 양쪽이 다 미완성인 거야.
목적어.
여러분 앞에 명사 있어 없어? 근데 shock은 뭐야? 동사잖아. 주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미완성. 잘 봐야 된다.
아.
이 believe는 뭐야? 뭐뭐을 믿다는 타동사지. 뭐가 없어?
목적어.
목적 없지. told는 아까 말한 뭐가 없어? 뒤어가 없지. 이렇게 X 표시를 잘해야 돼. 그래서 선포가 된 것은 양쪽이 미완성이라는 거야. 알겠니? 아, 이거 했지. 케이트가 새로로 가고 싶어하는 것은 인형이다. 뭐야?
아, 이거 이형식.
What Kate wants for her birthday is a doll.
Her birthday
그치, 읽어봐. What Kate wants for her birthday is doll.
What Kate wants for her.
잘 봐. 집중력 떨어지는 타임이야. 앞에 아무것도 없지. 미완성. want가 뭐니?
타동사.
목적 없지. For her birthday는 전치사구니까. 알겠니? 그 다음에 이거는 나의 할아버지께서 내가 그들을 위해 만든 것을 무척 좋아하셨다.
My grandpa.
My 무슨 nanny라고 nanny. 나는 granny, grandpa. My grandfather 무척 좋아하셨다. Loved what I made for him.
What? What I made for him.
자, love가 뭐야? 타동사지.
타동사.
명사 목적 없지? 만들었다? 목적 없지. 알겠나? 이게 없다고 치자는 거야. 관계대명사 뭔가 없다 치고 하면 없잖아. 여러분, love가 뭐니? 뭐뭐를 좋아하다는 타동사야. 명사 와야 되는데 없지. 뭐로 바로 가버렸어? what으로 갖고. 내가 만들었어. 만들면 만든 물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없지? 그러니까 선포관대. 왜? 미완성? 미완성. 이걸 계속 연습해야 돼. 계속 연습해야 된다니까.
알겠니? 그렇지 않으면 안 돼. 문장을 써보면서 뭐가 없는지 눈에 보여야 돼. 그러면서 아, 이게 없는 게 이렇게 없는 거구나. 관계대명사는 이해를 못하면 계속 그것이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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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큰일 납니다. 알겠죠? 그래서 복습을 하면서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질문도 하고.